이번에는 우리 지역의 상황 취재기자와 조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이세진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기자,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전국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은 지역도 있죠.
네, 맞습니다. 경기도 부천과 김포 두 지역은 지난 이십오일 확진자가 나온 이후 이틀 사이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십칠일 오후 기준으로 보면요. 부천에서는 일곱 명, 김포에서는 다섯 명이 코로나십구 환자로 확인돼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달 초 부천에서 확진을 받았던 두 명은 이미 완치로 확인이 되면서 격리 해제가 됐기 때문에 확진자 수에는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부천에는 새로운 소식이 있습니다. 이 청도 환자 한 명이 부천으로 이송돼서 격리 치료를 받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부천시는 청도 확인, 확진자 한 명이 이십칠일 새벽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으로 이송이 돼서 격리 치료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환자는 현재 음압병실에서 치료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부천시는 해당 환자는 상태가 양호한 경증 환자라고 밝힌 상태입니다. 어, 대구 경북 지역 내 환자가 급증하면서 병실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보건복지부가 이런 조치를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네, 확진자들의 동선이 곳곳에서 밝혀지고 있는데요. 지역 곳곳이 비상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자체별로 확진자 동선에 따라서 소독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특히 김포에서는 다섯 번째 확진자가 김포 도시철도인 골드라인을 타고 서울로 출퇴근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지역사회가 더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해당 확진자는 골드라인을 타고 이동하는 내내 마스크는 착용을 했던 것으로 확인은 했습-, 하, 확인은 됐습니다만 감염에 대한 시민들의 불안감은 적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도시철도 측은 확진자 동선이 나오자마자 차량과 역산의 소독 횟수를 늘리고 방역 인원도 더 늘렸습니다. 다만 출퇴근길 대중교통에서는 사람들이 몰릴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스스로 주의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혹시나 내가 증상이 있다라고 느껴지신다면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대중교통은 가급적 자제하고 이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지자체별 코로나십구 대응 수준도 한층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우리 지역은 대응 상황이 어떻게 됩니까?
네, 뭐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지자체들은 공공시설 휴관기간이나 어린이집, 유치원 휴원기간도 더 연장을 하고 있습니다. 부천과 김포 두 지역 모두 어린이집 휴원기간은 다음 달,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삼월 팔일까지로 연장을 했습니다. 또 공공도서관이나 문화 전시시설, 그리고 체육시설은 아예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임시 휴관합니다. 김포의 경우는 오일장 네 곳이 모두 당분간 문을 닫기도 합니다. 또 지역 보건소는 일반 업무는 중단을 하고 코로나십구 업무만 대응을 하고 있으니 방문하실 일이 있다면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네, 신천지 교인들에 대한 전수조사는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지금 경기도에서 확보한 신천지 교인 명단으로 조사가 진행 중이죠.
네, 맞습니다. 이 경기도가 확보한 신천지 교인 명단은 각 지자체에서 받아서 일대일 전화를 통해서 신천지 교인들의 증상을 파악합니다. 어, 이 과정에서 증상이 나타난 교인은 자가격리 상태에서 우선 검사를 받는데요.
경기도는 이십칠 일 과천 신천지교회 예배에 참석한 경기도 거주자들을 우선 전수조사한 결과 유증상자 이백여 명을 확인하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세진 기자였습니다.